기독교 명문 가정이 되기 위한 메시지를 한 주간 동안에 지속적으로 전해왔습니다. 아브라함은 명문 가정이 될 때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지식이 있고 믿음이 있고 그리고 물질이 있고 명예가 있고 어떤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문 가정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명문 가문을 이루려고 하면 자손을 많이 낳을 수 있어야 되는데 사라의 태가 다 닫혀서 아이를 한 명도 낳지 못하고 또 낳을 가망성도 없을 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을, 그 부르심에 순응하고 따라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일곱 가지 복을 주시고 결국 명문 가문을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부름에 정말 나도 이제 이천십오 년 우리 가정이 정말 명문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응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명문 가문으로 세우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명문 가문이 되기 위한 그 안에 있는 세 가지의 요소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제가 날짜가 없어서 세 가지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뽑았는데, 첫째가 말씀입니다. 여러분, 명문 가정, 그 가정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돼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돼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지면 그 가정은 축복된 가정이 될 수 있고, 그 가정은 정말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고, 그 가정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지배하기 때문에 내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 행동을 그냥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을 내가 행하기 때문에 그 가정은 명문 가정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대로 되어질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명문 가정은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상황은 전혀 아니에요. 상황은 전혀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현실이에요. 그것은 우리의 한계 때문에 그렇고 우리의 생각 때문에 그렇고 우리가 경험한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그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명문 가문으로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사랑입니다. 사랑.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가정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가정 간의 어려움도 있고 물질로 인한 어려움도 있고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서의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이 결코 명문 가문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안에 사랑이라는 요소만 있다고 한다면 정말 그 사랑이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고 결국은 명문 가문을 만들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룻기에 나오는 이 여인은 이방 여인입니다. 모압 사람이에요. 유대인도 아닙니다. 하나님도 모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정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명문 가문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 명문 가문의 사람으로 정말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귀한 사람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룻이라는 여인에게는 나오미라는 시어머니가 있었어요. 왜 나오미라는 시어머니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모압 땅까지 가게 되었느냐? 왜 거기에서 이 룻이라는 사람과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가 되었느냐? 자기가 살고 있었던 유대 베들레헴에 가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먹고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남편과 아이들이 다 모압 땅으로 내려간 거예요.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거기에서 정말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더니 남편이 죽고 결혼해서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가 했더니 자식들이 다 한순간에 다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시어머니와 며느리 둘만 셋 남은 거예요. 그런 현실과 어려움 속에서 이 나오미는 깨달은 겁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다 망가졌는가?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다 깨어졌는가? 그것은 결국 믿음이라는 것을 버리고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에 먹고 살기 위한 것으로 나아갔다가 결국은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일 장에 보면 돌아간다라는 단어가 여덟 번 나옵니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나는 돌아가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돌아간다. 왜 돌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나오미는 하나님이 흉년이라는 것을 통해서 정말 어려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깨닫게 하셨고 그 깨달은 것을 통해서 이제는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 가정을 바라보니까 이제 이미 끝났어요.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죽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때 당시에는 여인이 정말 과부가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고 하는 이유가 자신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 바로 과부와 고아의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부서지고 깨어지고 아무 희망이 없는 과부 셋이 모여있는 그런 삶 가운데 정말 그 불행을 어떻게 이겨내고 어떻게 가문의 정말 그런 명문가로 세워지게 됐는가라는 것은요, 오늘 본문에 함께라는 단어가 다섯 번 나옵니다. 희망이 깨어지고 소망도 없어요.
자기가 또 아들을 낳아서 며느리에게 뭔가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소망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고통이 있고 환난이 있고 정말 원망과 어려움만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세 사람이 함께 했다라는 단어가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같으면요, 우리나라 같으면 시어머니가 뭐라고 그랬을까? 며느리 잘못 들어와서 내 남편 잡아먹었어. 며느리를 원망합니다. 사람 잘못 들어와서 그렇다. 며느리 입장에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내가 시집 잘못 와서 이런 망하는 집안에 왔어. 그러면서 아마 시어머니를 더 원망할 거예요. 내 남편이 아플 때에 좀 더 신경 쓰고 잘 돌봐줬더라면 내 남편이 그렇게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런 원망, 서로에 대한 원망, 서로에 대한 서운함, 그리고 서로가 각자 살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 그래서 이제는 다 남편도 죽었는데 내가 여기서 당신 늙은 시어머니 모시고 살 이유가 뭐 있습니까? 다 각자 흩어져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원망해야 되고 불평해야 되고 정말 서로가 서로의 인생이 자신, 당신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그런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이 룻이라는 사람은 사랑으로 그 시어머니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시어머니 자기에겐 짐입니다. 그 시어머니 자기에겐 고통이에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함께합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었어요. 가족이라는 사랑, 어려움을 함께 해야 된다는 그 사랑, 그리고 우리는 떨어질 수 없, 없다는 그 사랑으로 함께 했을 때에 결국 하나님이 그 사랑 속에서, 그 함께하는 속에서 형통하는 복을 주시고 마침내 명문가로 하나님의 정말 그 족보가 되어지는 그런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가는 위대한 인물로 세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명문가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고 그 안에서 믿음이 있어야 되지만 정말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요, 그 안에서 가족이 함께하는 사랑이 있을 때에 진정한 명문가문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소록도에서 목회하는 어느 목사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그 소록도에 칠십 세가 훌쩍 넘은 노인이 어느 날 이 목사님을 찾아왔답니다. 그래서 나도 여기에서 살게 해달래요. 나병 환자촌에서 자신도 살게 해달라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였어요. 자신에게 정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사십 년 전에 그 아들이 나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문둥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때 뭐 특별한 치료 저기도 없고 해서 정말 그 아이를 죽이기 위해서 산으로 갔다.
그래서 그냥 그 아들이 놀고 있는데 정말 그 돌을 들어서 그 아이를 죽이려고 했는데 빗 맞아가지고 이 아이가 살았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그 아이랑 같이 죽기 위해서 물에 빠졌는데 또 죽지 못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아이가 이런 얘기예요. 아버지, 나는 죽어도 괜찮지만 아버지는 살아야 다른 가족들을 다 먹여 살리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나는 죽어도 괜찮은데 아버지는 살아야 됩니다. 그러더래요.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고 어쩔 하늘 수가 없어서 그 아들을 사십 년 전에 그 나병 환자, 나병촌인 그 소록도에 그 아들을 맡겼대요. 그리고 그냥 그 아버지는 남은 가족들과 함께 더 아이를 낳고 아홉 명이나 되는 자식을 키우면서 그렇게 살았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고 또 자기 아내가 죽고 나니까 자기는 이제 아무 능력도 없고 이 집 저 집 자녀들 집을 전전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눈치가 보이더래요. 이 집 가도 눈치가 보이고 저 집 가도 눈치가 보이고. 그래서 그때 자기에게 생각난 것이 사십 년 전에 버린 그 아들이 생각나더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아들이나 보러 가야 되겠다. 나를 반겨주지 않고 나를 원망하겠지만 그 아들이나 봐야 되겠다고 거기를 찾아갔는데 그 아들이 그 아버지를 만나자마자 막 반가워서 아버지 보고 싶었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 내가 하루도 아버지를 잊은 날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엉엉 울면서 하는 말이, 예, 나 같은 나쁜 아버지를 뭘 그렇게 기다렸어? 뭘 그렇게 보고 싶어 했어? 뭘 그렇게 하루도 나를 잊지 않고 그렇게 생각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버지, 나에게도 원망이 있었죠. 왜 나를 낳고 책임을 지지 않고 왜 나를 그렇게 버리려고 하고 죽이려고 했는지 나에게도 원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버지가 불쌍한, 우리 아버지도 예수 믿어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도 행복해야 되는데, 나는 우리 아버지를 용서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마음속에는 얼마나 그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을까. 그래서 아버지를 만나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늘 아버지를 위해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예수 믿게 해달라고, 우리 아버지 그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이 우리 아버지를 꼭 만나서 이 이야기를 한번 꼭 하고 싶다고. 그래서 정말 그 아들이 그 아버지에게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그 아버지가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제가 여기서 아들하고 함께 살고 싶습니다. 남, 내가 사십 년을 이 아들을 버려뒀는데 그것을 보상하는 마음으로 이 아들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다른 아홉 자녀들은 정말 그 아버지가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키웠지만 그 아버지를 냉대했는데, 그 나병촌에 있는 그 아들은 자신을 버린 아버지를 그렇게 정말 끌어안고 함께하는 삶을 살았었던 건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세 과부도 정말 먹고 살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소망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같이 있어야 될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문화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그런 이방인과 함께 사는 그런 삶이었어요. 그런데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그 정말 며느리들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나오미는 정말 이렇게 감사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보면 있던 곳을 떠나고 두 자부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나 유다 베들레헴으로 갈래, 내 고향으로 갈래, 그러니까 두 자부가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기 고향도 아니고 자기 나라도 아닌 정말 모든 것이 다 다른 그곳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나오미가 그때 두 자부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예, 나 늙은 나 아무 소망도 없어. 나 따라와 봐야 내가 너희들에게 해줄 것 없어. 나는 늙었고 너희는 젊잖아. 너희는 새 출발하고 새로운 인생 살아. 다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고. 서로가 그 사랑하는 마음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너희가 죽은 자와 예, 너희는 각각 어미 집으로 돌아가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그렇게 나를 사랑한 것 같이 하나님도 너희에게 사랑을 베푸실 것이다 라는. 여러분, 선대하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 말로 헤세드라는 단어예요. 헤세드라는 단어는 뭐냐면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이 나한테 정말 뭐 좋게 하든 나쁘게 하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 그것이 헤세드거든요. 바로 너희가 나에게 그런 사랑을 줬다는 거예요. 아무 조건 없이 정말 무엇을 나한테 해줬기 때문에 사랑하고 내가 바랄 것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 바랄 것 없는 그런 속에서도 너희가 나를 사랑한 것 같이, 그렇게 헤세드의 사랑으로 했던 것 같이 하나님도 너희를 그런 헤세드의 사랑으로 너희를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들에게는 그런 사랑이 있었어요. 시어머니와 정말 며느리 사이에 조건이 없는 사랑이에요. 소망이 없어도 나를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었어요. 나오미는 정말 가족들을 바라보면서, 예, 너희들은 너희의 인생을 살아야지. 내가 해줄 것이 없는데 자녀들은, 며느리들은 아닙니다. 저희들에게 해줄 것이 없어도 저희들은 시어머니와 당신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곳이 당신이 가는 곳이 이방 땅이라 할지라도, 낯선 곳이라 할지라도, 내가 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희망이 없는 곳이라 할지라도 함께 할 것입니다라는 그런 눈물 어린 아름다운 사랑이 그들에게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 중에 룻이라는 사람을 택해서 정말 아름다운 정말 명문 가문을 이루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한복판에서 정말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는 과부 셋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 되었을 때에, 아름다운 사랑, 헤세드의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이 그 안에 있었을 때에 그 안에 명문 가문이 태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와 사랑이 없, 사랑이 정말 있는 가정 망하지 않습니다. 정말 어떤 조건을 바라지 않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 속에 하나 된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가진, 조건을 다 가진, 그래서 여유롭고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그 속이라 할지라도, 그런 가정이라 할지라도 그 가정에 사랑이 없으면 그 가정은 명문 가문이 될 수 없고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없어요. 서로가 조건을 따지고 서로의 정말 어떤 이, 이 일이 생길 때에 서로를 원망하고, 이것이 너, 너 탓이야, 이것이 당신 탓이야, 이것이 부모님 탓이야, 이것이 자식 탓이야, 어떤 탓이라고 돌리는 그런 변명과 그런 다른 사람에게 원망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속에서는 아름다운 가정이 이루어질 수 없고 명문 가문이 이루어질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사랑은요, 정말 헤세드의 사랑이에요. 조건 없는, 희망이 없고 정말 아무것 없는 속에서도 함께 하려고 하는 그 사랑이 있을 때에 진정한 명문 가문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요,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시부모에게 입맞추고 롯은 그를 붙쫓았더라. 붙쫓았더라는 단어는 아담과 하와가 결혼할 때, 결합할 때, 하나 될 때 그 단어와 동일합니다. 이제는 나와 당신은 하나라는 거예요. 시어머니 당신 소망 없고 내게 짐이라는 거 알아요. 하지만 당신과 나는 떨어질 수 없는 하나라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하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나오미의 가정이 새롭게 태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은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가 됩니다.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가 됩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어려움을 함께할 때 명문 가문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각 가정이 함께 살아갈 때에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어려움을 여러분은 무엇으로 극복하기를 원합니까?
정말 아무 조건 없는 사랑으로 하나 되어질 때에 그 명문 가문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교회 모든 식구들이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도 이런 사랑으로 하나 되어질 때 우리 주님의 영광교회는 정말 멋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사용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